엥? 저기 문 앞에 있는 놈은 누구야? 조용해, 조용히. 조용히 해, 폭주자야. 조용히 해, 폭주자야. 응? 폭주자야, 비켜. 비키라고, 이거 정해야 하니까. 어? 폭주자, 어? 어, 나쁜 폭주자. 폭주자. Hi. 못생겼다. 정말 못생겼어.
정말 못생겼어. 정말 못생겼어. 정말 못생겼어.
짠.
짠.
잠깐만요. 뿅. 뿅. 아. 잠깐만요. 뿅. 뿅. 내가 얘가 처맞는 걸 보여드리죠. 조준 완료했습니다. 아, 뭐야. 확대해드리죠. 도현이 확대했다. 얼굴이 너무 커 보여. 이거입니다.
아.
도현이가 너무 폭주해 보여.
맞아. 으아우! 두려봐. 바나나.
튀어. 얘가 처맞는 모습을 보여드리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숨자. 큰아빠 여기 숨자.
숨자고? 알았어.
큰아빠 여기 숨자. 큰아빠 여기.
아빠는 비추면 안 돼. 안 돼. 아빠가 지금 비추고 있어, 영상으로. 주인공이 너무 폭주했습니다. 도현아, 아 해봐. 아. 가까이 와서 아 해봐. 아이, 아 해보라고. 그냥 내가 도현이 입안 구석구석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도현이의 이빨.